안녕하세요.
오늘은 인권 이야기를 담은 영화와 책을 리뷰해주는 벼리뷰 시간입니다. 저는 아지.
양희입니다.
오늘은 더 스위머스라는 영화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이 영화는 마르디니 자매가 시리아 전쟁을 피해 유럽으로 떠나 이천십육 년 리우올림픽 수영선수로 출전하기까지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수영선수 출신 아버지 밑에서 올림픽 출전이라는 큰 목표를 갖고 훈련하던 사라 마르디니와 유스라 마르디니. 둘째 유스라는 좋은 성적을 내며 아버지 기대를 한몸에 받았지만 첫째 사라는 수영에 큰 뜻이 없었습니다. 그녀는 수영보다 시리아에 드리우는 전쟁의 흐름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었죠. 시리아 내전이 길어지면서 수영을 할 수 있는 환경이 불안정해지고 생존의 위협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사라는 유스라와 함께 독일로 망명하여 가족들을 소환하는 계획을 세웁니다. 그들은 위험을 무릅쓰고 보트 위에 올라타 드넓은 바다를 건너 유럽으로 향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여정 끝에 독일에 도착한 자매들, 유스라는 올림픽 출전을 목표로 수영선수의 꿈을 이어가고 사라는 진정 자신이 원하던 일이 무엇인지를 찾아 나섭니다.
저는 이 영화에서 보트를 타고 바다를 건너가는 장면이 기억에 남아요. 군데군데 기운 흔적이 가득한 작은 고무보트는 정원을 한참 초과한 사람들을 태운 채 결국 망망대해 위에서 작동을 멈추게 되는데요. 두 자매는 모두를 살리기 위해 물이 차는 보트 위에서 뛰어내리게 됩니다. 그들은 보트의 줄을 몸에 묶고는 한참을 수영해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자매의 희생 덕분에 그날 그 보트 위에 있던 사람들은 무사히 그리스에 도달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도착했다는 안도감도 잠시, 사라는 자신들이 타고 온 보트가 또 다른 사람들을 태우지 못하게끔 칼로 난도질해서 없애버립니다. 그 칼 끝에는 그녀가 느꼈던 죽음에 대한 두려움, 이런 환경을 만들어낸 자들에 대한 분노 등 아주 복합적인 감정들이 담긴 듯 했습니다. 그들이 느꼈을 안전하지 않은 삶과 현실에 대한 좌절감은 감히 상상할 수 없었어요.
저도 살기 위해 수영을 해야 했던 자매들의 현실이 너무나도 안타까웠는데요. 저는 영화에서 두 자매가 독일에 도착해 꿈을 찾아가는 과정이 크게 와닿았습니다. 평생 난민 수용소에 갇혀 자신의 삶을 살지 못할 거라 걱정한 유스라는 무작정 꿈을 쫓아 수영센터로 들어갑니다.
시리아에서 남겼던 훌륭한 기록과 바다를 거쳐 그리스까지 수영해온 사실을 말하며 그녀는 자신이 얼마나 수영을 하고 싶은지 표현하는데요. 그녀의 진심을 느낀 수영 코치는 그녀가 수영을 다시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후 유스라는 시리아 국가대표를 목표로 연습에 몰두하지만 내전으로 인해 혼란스러운 시리아를 대표해 올림픽에 출전할 수는 없었습니다. 대신 난민팀 대표로 출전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는데요. 그녀는 이런 기회에 불쌍해서 주어지는 기회는 싫다고 토로합니다. 그런 유스라에게 사라는 우리를 위해서, 아빠의 꿈을 위해서, 날 위해서, 꿈을 이루지 못한 스벤을 위해서, 라잔 하다를 위해서, 새로운 삶을 찾다 죽어간 모두를 위해서 하는 거야. 넌 단순한 올림픽 선수 이상이라는 거 기억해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을 들은 유스라는 어려움을 딛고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모든 과정과 모든 사람을 대표하고 있는 것이 자신이라고 느꼈을 것 같아요. 불쌍해서 주어진 기회라고 창피해할 것이 아니라 살아남았고 또 누구보다 노력했기에 얻은 기회이기에 더욱 떳떳해야 한다고 느꼈습니다. 올림픽은 세계 평화에 이바지하는 목적 아래 개최되는 것이기에 그녀의 도전이 올림픽 정신에 부합하는 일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리아 내전과 난민. 영화의 배경은 이천십오 년인데요. 그때 시리아에서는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었던 걸까요?
이천십일 년 삼월 민주화를 요구하는 십 대 학생들이 한 학교 담에 혁명 구호를 적었습니다. 그들은 알아사드 정권이 장기 집권 체제를 구축한 것에 대해 쌓여왔던 불만을 표출한 것인데요. 정부는 그들을 체포해 고문하고 학생들의 석방을 요구하는 시민들을 향해 발포하는 등 강경 진압을 시도했습니다. 이에 알아사드 정권의 퇴진을 요구하는 반정부, 민주주의 시위가 전국으로 확산됩니다.
시리아 내전 이전부터 주변 중동, 아랍 국가에서는 반정부, 민주주의 운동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었는데요. 이를 아랍의 봄이라고 칭합니다. 이집트, 리비아, 예멘의 경우 통치체제의 변화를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리아는 다른 국가들과 내전의 양상이 많이 달랐는데요. 그 바탕에는 이슬람교 내 종파 갈등이 있었습니다. 시리아 인구의 사분의 삼은 수니파임에도 군과 정부 요직을 장악하고 있던 건 시아파계의 분파인 알라위파였어요. 내전이 발발함에 따라 시아파 맹주국인 이란과 레바논 헤즈볼라가 알아사드 정권을 지지했고, 이란과 적대 관계에 있는 사우디아라비아와 카타르 등 인근 수니파 국가들은 반군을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라 내부의 문제에서 종파 갈등 문제로 얽히게 되는 거지요. 이 상황을 틈타 세력을 키운 급진 수니파 무장단체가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이에스입니다. 그들이 시리아 북부를 점령하면서 시리아는 정부군, 반정부군, 아이에스 등 여러 세력이 복잡하게 대치 중인 사실상 무정부 상태에 놓이게 된 거예요.
이천십사 년에는 미국이 반군을 지원하고 이천십오 년에는 러시아가 정부군을 지원함으로써 시리아 내전은 미국과 러시아의 대리전 양상으로까지 확산되었다고 합니다. 미국과 러시아의 대립은 이천십칠 년 칠월 양국 정상의 휴전 합의로 가라앉기는 하였으나 나라 전체에 불었던 갈등은 큰 흔적을 남겼습니다. 현재에도 시리아는 내전이 멈추지 않았으며 그들의 집, 사회, 국가는 여전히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십삼 년 전 시작되어 아직도 끝나지 않은 분쟁은 시리아를 세계 최대의 난민 국가로 만들었는데요. 현재까지 천이백만 명이 안전을 찾기 위해 시리아 안팎으로 피난을 갔다고 합니다. 이는 내전이 일어나기 전 시리아 인구 이천백만 명의 절반을 뛰어넘는 수입니다. 내전으로 인한 사망자는 더욱 심각한데요. 유엔은 이천십오 년부터 시리아 전쟁으로 인한 희생자 집계를 포기한 상태입니다. 더 이상 수를 세는 것이 의미 없을 정도로 많은 사망자들이 나오고 있으며 이에 대한 후처리가 이루어지기 힘든 상태라고 보는 거지요.
하루빨리 이 내전을 끝내야 하지만 현실은 어둡기만 하네요. 여전히 계속되는 미사일 공습, 코로나로 인한 경제 불황, 외교적 개입과 인도적 지원을 위한 여러 단체들의 움직임이 있지만 뚜렷한 해법을 찾지 못한 것이 현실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지 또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지 깊은 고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실제 인물 마르디니 자매. 이 영화에 등장하는 마르디니 자매는 실제 인물로 이천십육 년 리우 올림픽에서 오륜기가 그려진 수영모를 쓴 유스라 마르디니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유일하게 원했던 올림픽 참가를 이루고 세계적인 챔피언들과 경쟁할 수 있어 흥미로웠다며 환하게 웃었다고 하네요. 리우에서는 높은 성적을 기록하지는 못했지만 이후 그녀는 난민들에게 영감과 희망을 주기 위해 멈추지 않았는데요. 이천십칠 년 유엔 난민기구의 최연소 친선대사로 임명되었으며 이천이십 년 도쿄올림픽에 난민팀 대표로 다시 한번 출전해 우리에게 감동을 안겨주기도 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우리나라에서 개최된 광주 세계 수영선수권 대회에 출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난민들의 목소리를 전해야 할 책임을 느낀다며 평화를 위해 활동하고 싶다고 말했는데요. 당시 대회의 슬로건이 평화의 물결 속으로였는데 유스라 마르디니와 잘 어울리지 않나요?
네, 유스라 마르디니의 움직임이 평화의 물결이 되어 멀리 퍼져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는 이천이십사 년 파리 올림픽에서도 그녀를 볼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이제 그녀의 언니 사라 마르디니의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녀는 시리아 내전으로 먼저 세상을 떠난 친구들, 그리고 유럽으로 향하는 보트에 함께 탔던 사람들을 떠올리며 난민들이 안전하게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을 하고자 다짐했습니다. 그녀는 그리스의 레스보스 섬을 오가며 국제구호단체 국제긴급대응센터의 자원활동가로서 난민을 구조했는데요.
칼로 보트를 찢던 그곳에서 난민들에게 도움과 희망을 주고 있었죠. 그러나 이천십팔 년 함께 난민을 구조하던 활동가들과 그리스 당국에 체포됩니다. 그리스 검찰은 그들이 무선 통신 내용을 감청하고 허위 군용 번호판을 단 차량을 운행했다며 간첩 활동 혐의까지 제기했는데요. 유럽 의회와 여러 인권단체들은 인도주의적 연대를 범죄시한다며 강하게 비판했죠. 긴 재판 끝에 혐의를 벗은 사라 마르디니는 현재 인권운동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오, 두 자매 모두 난민을 위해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있군요. 그들의 노력이 빨리 빛을 발했으면 좋겠네요. 감상과 총평. 영화 더 스위머스를 통해 시리아 내전과 난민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어떤 생각이 드나요?
아랍의 봄은 어떤 나라에겐 혁명과 새로운 미래를 가져오기도 했지만 어떤 나라에는 심각한 사회 혼란, 경제 쇠퇴, 종파 간의 갈등을 고조시켰습니다. 이를 두고 아랍의 봄과 반대되는 아랍의 겨울이라고 부르는데요. 생명이 꺼지고 추운 바람만이 자리하는 겨울 속에서 지금도 수많은 난민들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겨울이 지나면 언제나 봄이 찾아오죠. 너무 시리고 추운 겨울이라 해도 끝은 있기 마련입니다. 시리아 내전으로 고통받는 이들의 세상에도 언젠가 생명이 움트는 봄이 찾아올 것이라 믿습니다.
그 봄을 위해서 마르디니 자매와 수많은 사람들이 난민을 위해 열심히 활동하고 인도적 지원을 이어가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그들이 지금의 겨울을 조금 더 잘 견딜 수 있도록, 마침내 따뜻한 봄을 맞이할 수 있도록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말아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벼리뷰의 영화 더 스위머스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
기억함에 저장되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